선생님, 이번에는 무당 선생님들은 귀신을 보잖아요.
응, 응.
이제 여름인데 귀신이 무섭나?
나는 무섭다. <laughs> 아씨, 나는 무섭다. 아, 나 짜증난다, 진짜. 나는 무섭다.
아, 귀신 썰 좀 풀어봐봐 그러면.
아씨,
일단 무당은 다는 아니지만, 그지?
아씨. 아니, 척하는 것도 있다, 이가 어느 정도 것이어야지. 안 무서운 척하는 것도. 어? 사실 사람이다, 이가. 어, 나는 쪼린다. <laughs> 쪼린다, 나는.
쪼린다?
한 번씩. 아, 막 털 바짝바짝 쓰고 이런다, 한 번씩. 진짜 짜증나.
귀신을 본 적 있어요?
본 적 있지?
어디서 많이 봤어요?
어, 사실은 제일 많이 본데 나는 굿땅 산.
아, 굿, 굿땅에도 귀신이 많다?
굿땅이나, 어, 굿땅, 어. 굿땅이나 산. 무섭다니까, 진짜. 화장실 혼자 못 가겠다니까. 밤에. 아닌 척하고 갈라 해봐라, 아니, 진짜. 안 무서운 척하고 막. 무섭다. 대신 칼 들고 간다, 이가. <laughs>
일단 그러면 귀신이, 선생님이 봤을 때 귀신이 좀 많이 나타나는 장소가 어딘 것 같아요? 첫 번째로 꼽으면.
나는 내, 내가 본 곳은, 내가 많이 본 곳은 나는 굿땅이니까.
아,
굿땅이나, 어, 산기도 갈 때도 그랬고, 아, 운전할 때도 보인다. 고속도로.
음.
무섭대. 안 놀래겠나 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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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벅 이러면 막 진짜 막, 안 처박는 게 다행이다, 진짜.
일단 산에 제일 많은 것 같아요?
응.
음.
그리고 물가, 물 끼고 있는 곳 있잖아. 이런데 무섭다니까, 진짜.
아, 저수지 같은데?
그래, 생각만 해도 무섭다니까니.